네, 여러분들 지금 계속해서 로또 이벤트 진행 중인데요. 1에서 20의 숫자에서 3개를 댓글로 적으세요. 매주 금요일마다 푸짐한 사은품이 나갑니다. 여러분들 백화점 상품권 여러분만 지금 못 받아가시는 거예요. 다 받아갔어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차봉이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조사입니다. 오늘도 도이치에서 여러분들 좋은 차량들 네, 제 나름대로 준비했어요. <laughs> 아, 되게 많아요. 여기 보면은 뭐 소렌토도 있고 투싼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또 주종목이 좀 있잖아요. 주종목이 있어서 제가 오늘 또 그 차량 한 대 갖고 왔습니다. 아유, 너무 지겹다고요? 그런데 어쩝니까? 이게 아직도 여러분들 못 사신 분들이 이렇게 많으니. 자, 바로 오늘의 차량 닛산의 알티마 2.5 2017년식에 86,000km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무사고입니다. 페이스리프된 차량이고요. 이게 약간 헤드라이트하고 이제 그전 구형 모델과는 좀 다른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화점 이벤트 5만 원짜리 잡아라. 행운의 숫자 3개를 댓글로 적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 22일 날 투투데이 제가 지었어요. 그냥 <laughs> 네, 금을 또 여러분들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또 참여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오늘 또 이렇게 댓글 좀 적어주시는 분 5분을 또 우리 피디님이 선정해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댓글만 써주면 그냥 막 준다 이거야. 그냥. 그런데 댓글 아직도 안 써? 부르르. 댓글 많이 적어주세요. 여러분들 그냥 뭐 영상 보면서 심심하니까 이렇게 쓰면은 되게 커뮤니티도 좋더라고. 나도 좋고 여러분들 소통하는 것도 되게 좋고 그러더라고요. 자, 닛산을 준비했습니다. 수입차 이걸 준비했는데 1,000만 원을 썼는데 내가 1,000만 원만큼의 값어치 못한다. 화 나요, 안 나요? 1,000만 원을 썼는데 내가 그만큼을 타는 만큼 다 만족을 받고 싶고 쉽게 말하면 보상을 받고 싶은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수입차의 가장 기본 원칙 중에 하나, 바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냐면 멋이 좀 있어야 된다. 자, 그런 부분에서 사실 닛산 알티마는 저는 반은 갖추고 반은 아니다라고 생각해요. 반은 뭐냐면 멋있습니다. 솔직히 옆에 앞에 뭐가 있을까요? 국산차 중에서 이런 디자인 없어요. 네, 디자인적인 부분은 솔직히 저는 누가 뭐라고 해도 멋있습니다. 이건 맞아요. 자, 반은 아닌 거 뭐냐? 출처가 부르르 속이 알찬 차입니다. 고장 안 나고 옵션도 괜찮고, 자, 아까 따라오시면 승차감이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거 아세요? 닛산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보다 고강도 이런 섀시 이런 거 있죠. 서스펜션이라던가 여러 가지가 주철을 많이 썼어요. 얘네 도요타도 그렇고 일본 차들 대부분 물론 얘네는 알루미늄 어느 정도 쓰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비율이 그렇게 비싼 소재를 안 썼거든요. 얘네 보세요. 카본이라고 보여요?
카본이 어딨어? <laughs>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얘네가 막 비싼 알루미늄을 지금 갖다가 막 덕지덕지 붙여놨나? 그러지도 않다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소재들만 많이 썼는데 여기 보시면 시트나 이런 거 보면 자, 이게 왜 여러분들 시트를 제가 왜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여러분들 서서 운전하세요?
아니죠.
이게 뭐 <laughs> 뚫어서 앉아서 운전하잖아. 아니 차를 앉아서 운전하지 서서 운전하는 사람이 어딨어. 앉을 때 가장 많이 하는 거 의자입니다.
그쵸.
의자는 무조건 중요해요. 아, 뭐 서스펜션이고 나발이고 그건 잘 모르겠고, 저도 뭐 솔직히 공학적으로 설명하자고 하면은 그거는 여러 유튜버 유명하신 분들 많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 저는 시트를 보이는 것에 치중하다 보니까 시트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보세요. 일단 첫 번째 사용감. 우리 그 중고 우리 그 거래하실 때 사용감이 많네. 그럼 디스카운트 하자. 아, 이거 좀 까졌어요. 이거 깠잖아요. 아, 이거 중고차 아닙니까? 시트 안 좋으면. 아, 그러니까 외관만 사람들이 저는 너무너무 답답한 게 그냥 외관만 본다니까. 외관만 이렇게 쭉 보고 아 깨끗하네. 아유 계약하시죠. 이런다니까.
맞아요.
그러다가 뭐야, 아 중고차 사가지고 괜히 뭐 욕먹고 막 아유 내가 그러니까 중고차 안 살라 했는데 에이, 막 이런 댓글이 계속 쓰는 거야. 오히려 안을 봐야죠. 안을 더더욱 보고 엔진 보고 미션 보고 안에 작동되나 안 되나 요거 봐야죠. 수입차는 무조건 이게 끝입니다. 자, 일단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휠하고 이런 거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디자인적으로 뭐 지금 타이어도 상태 이런 것도 다 봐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편모모가 됐는지 안 됐는지, 타이어가 많이 남았는지 안 남았는지, 브랜드를 어떤 걸 넣는지. 넥센 넣었잖아요. 넥센 넣었잖아요. 아, 이거 할 말이 없어. 부르르르. 그 타이어가 최근에 갈았다는 게 뒤에는 미쉐린 넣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왜 앞 이런 좀 위치 교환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타이어 뒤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뒤 모두 상태가 좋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사실 미쉐린을 그래서 아, 이 사람 또 이거 뭐 비싼 것만 좋아해갖고 막 수입 타이어만 끼라고 그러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타면서 타이어 몇 번 가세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하루에 삼시세끼 먹잖아요. 못해도 두 끼는 먹잖아요. 그렇죠? 차 한 번 타이어 정말 몇 년에 한 번 갈아요. 몇 년에 한 번 가는데 아 그냥 싼 거 싸게 싸게 드세요? 아, 저는 오히려 그거보다는 미쉐린이나 브리지스톤이나 특히 저는 미쉐린 정말 좋아하고 이런 걸 껴주면 오히려 타는 동안에 만족도가 높고요. 타는 동안에 안전하고요. 타는 동안에 정말 좋습니다. 근데 그거 몇 푼 아껴가지고 그거 뭐 살림살이 나아지시냐고. 그렇지 않다니까. 근데 여러분들 아유 또 이렇게 욕은 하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들 그게 아니라 이 차는 타이어가 다 갈아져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뒤에 보면 보세요. 자, 알티마하고 이거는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뭐 후면부 디자인 이 정도면은 이쁘지.
아, 이
이 가격에 이 정도면 여러분들 최고 아닙니까? 자, 트렁크 공간도 제가 매번 칭찬하지만 모든 제조사가 알티마 닛산만큼만 만들어라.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어떤 소재나 이런 것들이 아끼지 않는다니까요.
야.
보이지 않는 곳에 이렇게 이렇게 두껍게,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약간 샌드위치 같죠? 이렇게 약간 하나는 <laughs> 피망, 하나는 이제 저기 패티 이런 거. <laughs> 우리 여러분들 햄버거 먹을 때도 얇은 거 좋아요, 두꺼운 거 좋아요? 두꺼운 거 좋잖아요. 먹는 즐거움도 있고 보이는 맛도 좋고 그렇잖아요. 자, 일단은 뒷좌석도 이렇게 쭉 도어 트림까지 깔끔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으면서, 자, 바로 여기 옆에 사이드 에어백까지 확인해 주시면서 바로 1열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폐차보다 100만원 더 받는 방법. 1666 흥도무역.
2550. 초록창에 흥도무역을 검색해주세요.
흥도무역.
리스펀드 받거나 이렇게 했을 때 이만한 차가 없더라고요. 뭐 정말 첫 차로도 제가 많이 말씀드리기도 하는데, 네. 자, 보시면은 버튼 시동 옵션이 되게 좋다니까요. 버튼 시동 있죠. 뭐 이제 컵홀더랑 열선 시트 다 필요한 옵션들 다 들었어요. USB aux 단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조그맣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대시보드 커버 이렇게 딱 돼 있고, 자, 그리고 이쪽엔 사이드 전동 접이식 미러 이렇게 딱 돼 있고, 윈도우는 오토로 다 되어 있죠. 뒤에만 오토 아니에요. 운전석 조수석만 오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딱 돼 있고, 자, 오토 라이트하고 오토 와이퍼하고 두 개 다 들어가 있죠. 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아, 여기는 조금 썬팅이 조금 뜬 것 같아요. 여기 좀 스크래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뭐 이렇게 좀 작업한 것 때문에 썬팅지를 아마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단점이고요. 여기 키로수는 지금 77,000에 교체를 한번 했고, 4월 21일 날 87,000대 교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87,000 곧 다가와죠 지금. 87,000대 엔진 오일을 교체하시면 됩니다. 네, 이런 것까지. 이거 얼마나 이 사람이 양심적이야.
네.
이런 거 다 적어놓고 이렇게 딱 하면은, 저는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저를 10만 구독자로 <laughs> 곧 되겠지만 여러분 덕택입니다. 항상 매번 감사드리면서 어떻게 뭐라고 감사의 말씀을 드렸죠. 벌써 이제 18,000명 남았죠?
네.
카운터 들어 저 혼자서 집에서 17,000명 남았네, 14,000명, 18,291명 남았네. <laughs> 혼자 카운터 세고 있어. 여러분들 그 마음 아세요? 너무 기쁩니다. 이제 곧 10만이 된다는 그 감격스러움에 여러분들께 다 돌려드리려고 다 이벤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벌면 뭐합니까? 쓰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벌면 딴 사람한테 안 쓸게요. 여러분들한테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 피디님한테도 좀 많이 쓰잖아요, 피디님. 그죠? 피디님 맛있는 거 많이 사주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절대 제가 학대하거나 피디님을 <laughs> 엄청나게 막 <laughs> 그러지 않습니다. 여기 최근에 뭐 검사 받은 거하고 저기 수리한 거 키트하고, 이거 수리, 오, 이거를 다 이렇게 해놨네요.
어, 우와. 와, 대박이다.
이게 서비스 센터를, 아, 이거 안양에서 했네요.
와,
안양에서 다 있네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다 있습니다.
우와, 대박이다.
야, 이런 거는, 야, 진짜 진짜 칭찬할 만하다. 그죠?
오, 네.
이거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 모아놨네.
깔끔하죠. 이런 거. 우리 저기 현대자동차 이런 거 안 주는데. <laughs> 봉투 안 주는데. 이쪽 핸들 열선하고 트렁크 버튼하고 있는 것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 이벤트 바로 금을 준비했는데요. 또 특조에서 전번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비싼 거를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금을 여러분들 저희가 금광에서 캐올 수는 없어서 제가 종로에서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냥 공짜로 드릴 수는 없잖아요. 제가 퀴즈를 낼 텐데요. 제가 지금 생각하는 차 두 가지를 맞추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텔레파시를 보낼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 차량을 맞추시면 됩니다. 보내고 있어요. 네, 정답은 여기에 제가 지금 적어놨고요. 여러분들 이 퀴즈의 정답은 김 사장이 생각하는 두 개의 차는 무엇일까? 정말 카페가 생겼다고 들었어요. 아닌가? 저 혼자 생각인가? 자, 이제는 그걸 맞추기 위해서 <laughs> 농담입니다. 네. 지금 힌트가 계속 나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맞춰주시기 바라고요. 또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닛산의 차는 아닙니다. 또 이거 엄청난 힌트. 이게 계속 힌트를 힌트를 맞추면 결국에 뭔가 하나의 귀결이 된다니까. 영상 다 보시면 정답을 그냥 제가 퍼서 떠서 먹여주고 있다니까. 이렇게 먹으시라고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좀 이벤트 총 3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댓글 이벤트 지금 2개죠. 그리고 금과 백화점 상품권, 그리고 피디님이 우리 댓글 달아주신 분께 5분께 또 커피 스타벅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 자세한 문의는 대표 전화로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